수요일 오후의 즐거움 생방송 올댓뮤직2000 함께하고 계십니다. 자, 이제 음악과 함께하는 시간이죠. 라이브도 있고 토크도 있는 시간입니다. 뮤직 톡톡.
톡톡! 네, 오늘은 인디밴드 클라우즈 블록의 전유동 씨와 함께합니다.
네, 어서 오십시오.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네, 전유동 씨. 자, 클라우즈 블록이라는 팀은 1인 프로젝트 팀인가요?
그런 건 아니고요. 일단은 제가 이제 원래 세 명이서 활동을 했었는데, 예, 여유가 안 돼서 오늘은 혼자 나왔습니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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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부러 또 이른 시간 또 서울에서 직접 와주셨는데요.
네네.
네. 사실 이 시간이 가수에겐 새벽 같은 시간이거든요.
그렇죠.
<laughs>
노래 괜찮으시겠어요?
아, 네. 그럼요. 네.
알겠습니다. 네. 팀명이 참 궁금합니다.
네.
클라우즈 블록 두 단어가 합쳐진 팀명인데요.
네네. 일단 클라우드는 이제 제가 음악을 할 때 이제 다른 사람들이 저를 이렇게 불러주던 애칭 같은 거였고요.
아, 애칭이요.
그리고 블록은 이제 그 완구 블록을 이제 예, 지었는데, 예, 장난감 블록인데요.
아, 장난감 블록.
이게 제 마음이 가고 손이 가야지만 완성이 되는 그런 애정이 이제 가득한 이제 사물이라는 점에서 굉장히 매력적이더라고요. 그래서 다른 분들에게도 제 음악이 이렇게 손이 가고 이렇게 마음이 가는 그런 음악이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지었습니다.
어우, 그렇군요.
좋네요.
네네.
네.
구름이나 블록이나 이렇게 정형화되어 있지 않다는 점, 의미가 가 닿아야 뭔가 된다는 점, 이런 공통점도 있네요.
네네. 네.
네.
자, 이제 멋진 음악들도 함께 할 텐데요.
네.
첫 번째 라이브부터 듣겠습니다. 어떤 곡 들어볼까요?
첫 번째는 이제 디어 클라우드라는 밴드의 얼음 요새라는 곡 여러분께 들려드릴게요.
네네. 그 팀도 팀명에 구름이 들어가는데 구름 무지하게 좋아하시네.
네네. <laughs> 네.
<laughs> 자, 얼음 요새 청해 듣겠습니다.
네. 얼음 요새를 향해 걸었지. 얼어버린 두 귀를 감싸며 흐릿해진 길을 더듬어 따뜻한 널 안기 위해서 그렇게 겨울을 걸었지. 겨울 가운데 네가 있었고 용기를 내어 내게 다가갔어. 너는 남답고 잔인했지. 영원한 사랑은 내게 없을 거라며 차갑게 날 밀어냈어. 눈부시도록 아름다워 안 되는 줄 알면서도 작은 기적이라도 내게 찾아와 줄 순 없는지 온갖 차가운 말로 내 맘을 얼어붙게 부디 나약한 내 손을 잡아줘.
너는 아무리 아니라 해도 나는 여전히 널 보고 있어. 얼어붙은 너의 영혼은 멈추지 않는 이 추위 속 겨울과 꼭 닮아 있구나. 눈부시도록 아름다워 안 되는 줄 알면서도 작은 기적이라도 내게 찾아와 줄 순 없는지 온갖 차가운 말로 내 맘을 얼어붙게 부디 나약한 내 손을 잡아줘. 눈부시도록 빛을 잃은 내 영혼을.
네.
어,
원곡은 약간 몽환적인 느낌의 락인데 우리 저 클라우즈 블록의 그 담백한 느낌으로 들으니까 또 색다르네요.
네네. 아, 네.
네.
목소리가 정말 깨끗한 느낌이에요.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약간 저 루시드 폴의 조인석 씨 느낌도 느꼈었는데.
맞아요. 네.
네.
처음 듣는 말인데 감사합니다.
네.
네.
<laughs>
<laughs>
굉장히 섬세하고 꼼꼼하고 예민하지 않으세요, 혹시?
조금 그런 편이에요. 음악에서는.
아, 음악에서는.
그렇죠. 그런 게 느껴져요.
네.
네. 그리고 섬세하고 꼼꼼해야지 또 음악을 할 수가 있어요.
음,
네.
네.
덜렁대면 힘들어.
<laughs>
<laughs>
이제 서울에서 활동하신다고 들었는데 그러면 뭐 서울, 대구 불문하고 이제 공연장이 있는 곳, 또 관객이 있는 곳이면 어디든 음악을 하시겠네요.
네. 네. 네네.
네. 아니 뭐 연극 무대에서도 뭐
오,
아, 예.
공연하신다고요?
이번 달 이제 11월 20일, 21일 양일간 이제 벌써 1년이라는 연극을 하는데요. 제가 연기를 하는 건 아니고요.
예.
아,
이제 연극에서 나오는 이제 음악이나 이제 백그라운드 음악을, 배경 음악을 라이브로 연주를 해요.
예.
오,
아, 음반이 아니라 실시간으로. 오, 현장에서.
네, 실시간으로, 예, 연극도 보면서 음악도 듣고,
좋다.
오.
예, 그런 연극을, 예, 하게 됐어요.
그것도 일종의, 그것도 연기자 출연이긴 하네요, 뭐.
네, 그렇죠.
그렇죠.
예.
현장에서 함께하는 거니까.
네네.
네.
네.
자, 우리 클라우즈 블록은 또 음반도 발표해서 인터넷 찾아보면요. 클라우즈 블록 이제 음악 섹션에 이제 두 곡이 싱글이 올라가 있는데요. 이제
네.
음, 네.
그 곡들을 듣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곡은요.
첫 번째 곡은 이제 제 첫 번째 싱글 앨범 타이틀곡인 데이지라는
데이지.
아,
곡을 들려드릴게요.
깜짝, 데이지는 꽃 이름 아닌가요?
네네, 맞아요.
네.
어떤 내용이죠?
이제 저에게는 이제 사랑이었지만 이제 다른 누군가에게는 사랑이 이제 아닐 수도 있고 그런
아,
아,
상처나 애절함에 대해서 한번 노래를 해볼 거예요.
그렇군요.
네.
네.
그런 감정을 섬세한 꽃인 데이지에 비유를 했군요. 네.
네네.
자, 우리 전유동 씨가 부르는 데이지 창작곡 듣겠습니다.
네. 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 그립다는 단어를 되뇌일수록 예뻐지는 밤이네요. 숨겨뒀던 걱정은 속삭일수록 별이 차는 밤이네요. 별이 차는 밤이네요. 데이지 당신의 침묵이라도 내 곁에 두어주세요. 고마운 마음뿐이에요. 이 노래 들어주세요. 데이지 모자란 나의 고백을 이해할 수 있나요? 그냥 조금 더 불러볼게요. 데이지 데이지 라라라라라라라 데이지 라라라라라라라 숨겨뒀던 걱정을 속삭일수록 별이 차는 밤이네요. 별이 차는 밤이네요. 데이지 당신의 침묵이라도 내 곁에 두어주세요. 미안한 마음뿐이에요. 이 노래 들어주세요.
데이지 다정한 그대 미소는 나의 숨이 되었어요. 그러니 조금 더 웃어주세요. 이 노래 부를 수 있게 오래 그대를 심어왔어요. 데이지 데이지 라라라라라라라 데이지 우 라라라라라라라.
네.
데이지였습니다. 수줍은 고백 같은 그런 느낌의 곡이네요.
네네.
네.
데이지, 내 마음을 받아줘. 아니면 당신의 마음이 뜨거워 데이지. 안 받아주면 넌 돼지.
<laughs> 데이지.
<laughs> 예.
미안합니다. 어설픈 힙합을 해서. <laughs> 네.
<laughs> 예.
네.
근데 액세서리가 참 특이하지 않아요?
네, 궁금해요.
아, 예. 아, 이게 달인데요.
그 뭐예요? 아, 달.
예.
눈을 지그시 감고 있네요.
예, 자고 있는 달인데 바나나라고 알고 계신 분도 계신데,
<laughs>
아, 그러네. 언뜻 보니까.
예, 달인데 이게 제가 공연을 하면서 이렇게 관객들이 없는 그런 공연도 몇 번 이제 하면서 좀 마음의 상처도 있고, 예, 그럴 때는 좀 외롭거든요.
그렇죠. 네.
그래서 이제 제 보증 관객을 한 명 두자 이렇게 해서 <laughs> 예, 여기
네.
아.
달아놨어요. 예, 그냥 관객으로 생각하고 관객들이 없을 때는 친구처럼 이렇게 달고 다닌 지 지금 한 2년이 다 돼가네요.
음.
그렇군요.
네. <laughs>
너무 귀엽네요.
그 좀 상징적인 의미도 있다.
<laughs> 네.
그렇죠.
네네, 그렇죠.
구름이면 더 좋지 않았을까요?
그러게 이제
예.
네.
구름을 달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아,
뒤쪽에 하나?
네.
<laughs> 구름을 달아야 되는데 제가 전에 대구에서 활동할 때 어쿠스틱 듀오로 달빛 이장이라는 어쿠스틱 듀오로 활동을 했었거든요.
아.
아.
그래서 그때 달을 달아놨는데 그러고 나서 클라우즈 블록으로 활동을 하고 있는데 이제 구름으로 못 바꾸고 바꾸면 서운할 것
아.
그렇군요.
같아서 예.
정이 들었군요.
네.
네.
<laughs>
아무튼 저 유동 씨가 달빛, 달, 구름을 좋아하는 거 보니까 굉장히 섬세하고
<laughs>
예.
감성적이긴 한 것 같아요.
네.
하늘을 좋아해요. 예.
곡 만드는 거 쉽지 않을 텐데 이번에는 또 두 번째 싱글, 그러니까 이제 더 나중에 발표되는 신곡이죠.
아.
네네네.
예, 곡도 소개해 주시죠. 그리고 듣겠습니다.
네, 다음 곡은 이제 제 8월 달에 발표했던 두 번째 싱글 타이틀곡인 그 말은 마치라는 곡을 예, 불러드리고 싶은데 이 곡은 이제 위로가 필요한 사람이 이제 안아달라고 이제 말하기 전에 이만큼 올랐을 때
아.
아,
이제 스쳐 지나가는 것들, 그래서 그 말은 어떤 말인지 어떤 느낌인지 그런 것들을 다 담아서 이제 제가 곡으로 만들어 봤어요.
음.
그렇군요. 네.
예.
그 말은 마치, 자, 클라우즈 블록의 세 번째 곡으로 청해 듣겠습니다.
네. 네.
그 말은 마치 어색하게 삐걱거리는 의자처럼, 그 말은 마치 떨어지는 감정의 조각처럼 날 안아줘요, 날 안아줘요, 날 안아줘요, 날 안아줘요. 그 말은 마치 잠결 속에 나붓거리는 햇살처럼, 그 말은 마치 떨어지는 감정의 조각처럼 날 안아줘요. 자그만 욕심이 기도가 되지 않게 그리운 그곳에서 날 안아줘요. 날 꼼짝 못하게 하는 오 분홍 노을처럼 날 안아줘요, 날 안아줘요, 날 안아줘요, 또 날 안아줘요. 그 말은 마치 잠결 속에 나붓거리는 햇살처럼 날 안아줘요.
아, 격하게 안아줘야 할 것 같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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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가 약간 울먹이시는 것 같았는데.
네.
네.
약간 그 처음에 안아달라고 말하기가 굉장히 힘든데 이게 나중에는 정말 자기도 위로받고 싶은 마음에 이렇게 터져 나오는 그런 감정들을 이제 저도 그런 적이 있어서
네.
네네.
어,
그런 마음들을 담아서 한번 만들어 봤어요.
그렇군요.
어,
그러니까 일상이 멜로디가 되고 가사가 되는 것이군요.
네.
좋네요.
그래서 더 공감이 되지 않나 싶고요.
예.
자, 이제 2015년도 두 달도 안 남았는데 2016년의 계획 여쭤보겠습니다.
예. 2016년 계획은 이제 응원해 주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제 그 마음에 보답하고 이제 좀 더 좋은 음악으로 이제 보여드리고 들려드리는 그런 작업을 하려고 해요. 이제 세 번째 싱글을 준비를 하려고 하고요.
네. 아,
이야.
네. 그 다음에 이제 제 이름이 좀 어렵잖아요. 클라우즈 블록이라는 게 솔직히 좀 외우기가 힘들어서 이제 공연도 많이 다니고 이제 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좀 편안하고 불편하게 안 들리고 좀 익숙하게 예, 들렸으면 하는 게 제
음,
그렇군요.
목표예요. 예.
구름층처럼 멋진 곡들이 정말 층층이 쌓여갔으면 좋겠습니다.
아, 예.
네.
근데 저는 클라우즈 블록 그렇게 어렵지는 않은데 줄이면 더 힘들어. 클블.
아, <laughs>
<laughs>
예.
네.
여러분 클라우즈 블록 기억해 주시고요. 또 포털 사이트 가면 우리가 또 찾아볼 수 있게 음원이 있으니까
네.
네.
더 많이 함께 향유할 수 있어서 더 좋지 않나 싶습니다.
좋습니다.
자, 오늘 라이브 감사드리고요.
네.
멋진 활동 기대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네. 자, 끝곡 우리 전유동 씨가 좋아하는 곡을 준비했죠, 저희가.
네. 너무 좋아하시는 이상은 씨의 소울메이트 보내드리면서 저희 인사드릴게요.
네. 자, 다음 주 수요일 오후에 저희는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